자, 2015년도 마지막을 마무리하는 큰 웃음을 드리기 위해서 돌아왔습니다. 저희가 준비한 꽁트 이름은 이름 대소동이고요. 제목이 이름 대소동인 만큼 이름이 되게 중요해요. 저기 잘생긴 저 이름은 글쎄. 잘생긴 저 이름은 글쎄. 이 어중간하게 생긴 이 친구 이름은 정신. 이 못생긴 이 친구 이름은 <laughs> 아니. 그리고 이 사람은 우리 부장님이십니다. 자, 저 질문 한번 드릴게요. 저 이름이 뭐라고요? 글쎄. 이 어중간하게 생긴 친구 이름은?
아니. 에이. 정신, 정신, 정신.
다시, 다시, 다시.
정신.
어우, 정신 맞췄고요. 마지막 이 못생긴 친구 이름은?
아니.
네, 좋습니다. 자, 저 감정 잡게 여기 불 한 번만 껐다 켜주세요. 조명이 한 번만 껐다 켜주세요. 이거 못 웃으시면 바보 되는 거예요. 1차원 개그라서. 아, 오늘 회식이야 되는데 나밖에 안 하나 이거.
저기 혹시 신입사원?
아, 네, 신입사원.
저도 신입사원입니다. 네, 이름은 아니.
이름이 아니? 네. 제 이름은 글쎄.
아, 특이하시네요.
이름 특이하시네.
그래, 다 모여 있었네. 내 이름은 진부장이야, 진부장. 그래, 나 부장이고 내가 고혈압 때문에 병원에 입원하느라 우리 신입사원도 얼굴도 못 봤어. 그래서 내가 조청을 한 자리 마련했거든. 그러니까 앞으로 파이팅!
파이팅!
파이팅! 야, 이름이 어떻게 돼?
글쎄요.
<laughs> 야, 그래 내가 명색 부장이잖아. 이름 좀 가르쳐줘.
글쎄요.
<laughs> 너 이름이 기억 안 나냐?
저 군고도 아니고 어떻게 이름 기억 안 납니까?
그럼 이름 좀 말해줘.
글쎄요.
이름이 뭐냐고!
글쎄, 글쎄.
어우, 이해하시. 너 됐어. 그래, 넌 직접 자기소개해봐.
네, 저는 신입사원 아닙니다.
신입사원 아니라고?
네, 신입사원 아니에요.
나 신입사원 불렀는데?
저 신입사원 맞아요.
아니, 방금 신입사원 아니라며.
예, 저 신입사원 아니에요.
너 회사 언제 들어왔어?
어제요.
어제 들어왔는데 신입사원 아니야?
정확해요.
아니, 그러면 이름 말해줄 수 있지?
아니요.
아, 너 둘이 이름 알아?
당연히 알죠.
야, 너 이 친구 이름 알아?
아니요.
너 이 친구 이름 알아?
글쎄요.
둘 통성명 안 했어?
아, 우리 부장님 참 답답하시네. 그러니까 제가 글쎄 이 친구가 아니에요.
고혈압, 고혈압! 야, 그래. 형, 화장실 좀 다녀올게.
바로 마시라고 할게요.
저 혹시 신입사원이세요? 아, 안녕하세요. 저 신입사원입니다. 이름이 정신.
아, 이름이 정신.
저 이름은
아유, 글쎄 씨.
제 이름은 아니.
아유, 아니 씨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전화 왔는데 전화 좀 받고 오겠습니다.
빨리 바꿔서 저희 부장님 살짝 또라이.
야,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너네가 매기는 거지? 아니, 이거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그렇지 부장한테 이름 안 가르쳐주고 정신 나갔어!
아, 네, 방금 정신 나갔습니다.
정신이 방금 나갔다고?
예.
어째, 야, 정신 돌아오게 해줘!
아이, 안 그래도 곧 돌아올 거예요.
정신이 곧 돌아온다고?
예.
정신 돌아올 때까지 엎드려 뻗쳐. 정신 돌아올 때까지 엎드려 뻗쳐!
깨웠어.
야, 야, 우리 내 펴가면네 신입사원들이. 와. 야, 웃어 부리지 말고.
부장님? 안녕하세요, 신입사원입니다.
신입사원이 왜 좋아?
잠깐 전화 좀 받고 오느라.
왜 이러면?
오케이.
왜 없어 너네?
아, 방금 정신이 돌아와서.
정말이야?
네네.
예.
정신이 확실히 돌아온 거 맞지?
확실히 돌아왔습니다.
그래. 정신도 확실히 돌아온 것 같으니 내가 참을게. 자, 앉아, 앉아, 앉아. 내가 앉아. 수인 앉아, 앉아. 자, 집중, 집중, 집중. 자, 이게 뭐냐면 우리 사장님이 주신 무려 100만 원짜리 양주야, 100만 원. 야, 너 100만 원짜리 본 적 있냐? 아, 100만. 아니, 이것은
2000년 병신년에 만들어진
시바스키. 무슨 년? 야, 내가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지? 아니, 뭐라 그랬어? 다시 말해봐.
아니, 이것은
2000년 병신년에 만들어진 시바스키. 네가 왜 말해? 말하라, 말하라, 진짜. 아니, 글쎄 다시 말해보라니까. 아니, 이것은
2000년 병신년에 만들어진
시바스키. 와! 뭐야, 뭐야.
이거는 아껴 먹자. 술 한잔 주게.
저 한 잔 따드리겠습니다.
잘 말했네, 잘 말했어.
자네, 술은 여기 있다네. 자, 한 잔 주게. 아니, 뚜껑을 따야지. 아, 진짜 너 이렇게 어색해.
뻥. 아, 비싼 거 뚜껑 먼저 다 해요.
아니, 이거 따면 어떡해?
아, 따라해요.
안 돼! 가만히 둬! 아, 진짜 이런, 아, 씨, 미치겠다. 내가 한 잔 줄게, 받아.
술을 잘 못하는데.
아니, 한 잔만 마셔.
진짜 잘 못하는데.
아니, 벌컥벌컥 마시라고. 아이, 뭐 젊은 놈이 이거 마셔.
글쎄요, 아, 엄청 세요 이거. 부장님 마셔봤어요? 아우.
내 씨바스키! 이 씨바스키! 이거 마시면 어떡해! 가정교육 어떻게 만든 거야?
아니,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 아니, 안 그래도 어제 저 어머니가
혹시
도박을 하시다가
도박!
아, 부루마블 하시다가 어제 호텔 하나 내려가지고 아,
야! 정신 나갔어!
안 나갔습니다.
아니, 가만히 있어! 글쎄 왜 마셨어?
마시라면서요?
아니, 넌 내가 마시라고 했고.
마시면서 마셨죠.
내가?
네.
정신 차려! 차려! 너 가만히 있으라고! 안 돼, 야, 일어서, 너 일어서 봐!
부장님 취하신 것 같은데.
아니, 앉아 있어. 아, 네가 또 왜 앉아?
앉으라며요.
아니, 다 일어나, 다 일어서! 아, 진짜. 아, 취했어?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앉아 있어.
괜찮습니다.
글쎄, 앉으라고.
알겠습니다.
아, 네가 왜 앉아?
앉으라면서요?
아니, 정신 안 챙겨?
이거 좀 마시고.
둘이 뭐하노?
아, 정신 챙기라며.
정신이 왔다 갔다 해?
진짜 별걸 다 시킨다.
너 뭐해?
아니, 왔다 갔다 하라며요.
아니, 정신이 왔다 갔다 하냐고! 둘이 또 뭐해?
왔다 갔다 하라며요.
글쎄, 가만히 있어!
저 가만히 있었어요?
아, 너도! 아!
부장님, 부장님, 부장님.
부장님, 부장님, 부장님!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?
잠깐, 잠깐만. 내가 이렇게. 부장님, 정신 차리세요. 부장님, 정신 차리세요. 부장님, 제발.
우리 부장님한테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나는 우리 20년의 인생까지 내가 살았어.
정신 차리세요.
잠깐만.
저, 부장님. 부장님이 숨을 안 쉬어요.
숨을 안 쉰다고?
숨을 안 쉬어. 의사 없어요? 우리 부장님 20년 동안 쏠려왔단 말이에요? 의사 없어요? 의사 없어요? 의사 없어요?
장전! 제가 이래라도 의대생이었는데 제가 봐도 되겠습니까? 예. 내가 숨을 쉴 수 있게 손 올리고
손 올리고.
숨 안 쉬. 풀어, 단추 풀어, 단추 풀어! 숨 안 쉬어. 올려, 올려!
올려!
바뀌었어요. 그래도 안 쉬어.
이거 안 쉬어요? 그럼 어떡해요?
인공호흡! 인공호흡 필요해, 인공호흡!
인공호흡, 인공호흡.
혹시 여자분 없나요? 여자분? 혹시 여자분 없나요?
안 그래도 부장님 솔로신데 이번 크리스마스 내가 진짜 꼭 하나 만들어드리려 했는데 진짜 뜻대로 안 된다.
저기요!
어, 예, 예, 예.
제가 하겠습니다.
예, 나오세요, 나오세요, 나오세요.
제가 확실하게 하겠습니다.
이거 이거. 잘 부탁드립니다, 잘 부탁드려요. 어, 부장님, 부장님.
너네 뭐해? 정신 나갔어?
안 나갔습니다.
아니, 너 뭐라는 거야? 정신 차려!
차려!
아, 왜 그래?
감사합니다.